응? 날씨가 또 따뜻해지니까 야생 길고양이가 아니라 버려진 길고양이 한 마리 두 마리 나오는 것 같아. 간다. 먹고 가. 구구 데리고 와, 구구. 꼬맹이 왔네. <laughs> 오늘 꼬맹이 왔어요. 꼬맹아, 꼬맹아. <laughs> 불렀지. 응? 오늘 왔어? 응? 너 잠이 덜 잔 것 같이 졸고 있다. 갈게. 빨리 먹어, 와서. 안 먹어? 안 먹을 거야? 꼬맹이? 응? 갈게. 옳지. 겁쟁이. 겁쟁이. 응? 가려웠어. 그거 구찌랑 똑같아. 응? 소리에도 민감하고. 여기까지 왔어, 인행이? 응? 가자. 아이고, 아이고. 코점이가 없어, 요즘에. 한동안 오더니만. 코점이 안 보여. 가자. 너부터 밥 줄게. 일로 와. 인행아. 일로 와. 응? 여기까지 와서 너부터 밥 주고 뜰에는 천천히 가야 되겠다. 일로 와. 빨리 가자. 이쪽으로 와야지. 싸워.
빨리 와. 옳지. 밥 줄게. 응. 야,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? 응? 응. 가자. 오늘 또 여기까지 와서 인형이 데리고 갔다가 와야 오면서 또 뜰에 밥 줘야 되겠어. 가자. 어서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오늘은 산책을 길게 하게 생겼네요. 응, 가자. <laughs> 이제 가자. 이리 와. 옳지. 빨리빨리 가야지. 애들 기다리고 있어. 아마 수수랑 깡이랑 나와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. 날씨가 아직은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. 옳지. 이내가 개나리 이제 핀다 이봐라. 응, 나 개나리 꽃처럼 이뻐. 인행인 개나리 꽃 닮았어. 귀여워. 가자. 꽃이 얼마나 귀엽냐. 응? 가자. 일로 와. 가자. 응, 가자. <laughs> 오랫동안 산책했다 오늘은. 응, 네가 멀리까지 와가지고. <laughs> 가자. 물 먹고 밥 먹고 있어. 갔다 올게. 냉이 갔다 올게. 물 먹고 밥 먹고 있어. 스스. 깡이 왔어? 깡이. <laughs> 스스. 깡이. 까꿍. <laughs> 응. 가자. 가자.
<laughs> 수수는 엄청 줬는데 다 먹고 깡이 끄그지? 깡이 거 먹으려고 준비 운동하고 있어. 아, 웃겨. 응? 넌 깡이보다 두 배로 줬는데도. 응? 깡이는 천천히 먹고 조금 먹어. <laughs> 얼른 먹고 와서 깡이 거 뺏어 먹는 것 좀 봐. 어머어머, 깡이 양보하는 거 봐. 응? 이쁜 깡이 봐봐. 깡이는 양보를 잘해. 수수 깡이. 안녕. 수수도 물 잘 먹네. 따뜻한 물 먹어. 추워. 아침 저녁은 쌀쌀해. 물 먹어야 양치질하는 거야, 고양이들은. 이빨에 끼인 음식들이 넘어가지. 입병이 안 나는 거야. 물 잘 먹어야 돼. 어어.